현대 진리의 모든 목적은 셋째 선자의 기비를 이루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무너진 데를 수보하는 사람들, 허물어진 길을 수축하여 걸을 수 있도록 하는 사람들, 하늘 가는 길을 밝은 빛으로 비추는 그런 사업, 율법을 수보하고 우리 품성으로 그의 동일한 의의 빛이 반사되어지는 경험, 그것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태 25장 31절 이하 몇 구절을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너무 잘 아시는 양과 염소의 비유에 관한 말씀을 몇 구절을 먼저 봉독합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분별하기를 양과 염소를 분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벗었을 때 옷을 입혔고 병 들었을 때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 주의 주리신 것을 보고 공궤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 나그네 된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힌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하시고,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하시고, 누가 내 형제니까? 누가 내 이웃입니까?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것처럼 이웃을 사랑하지 않고 하늘에 간다는 것은 꿈도 꾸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생각도 할 수 없는 일이다. 실물교훈 388페이지를 통하여 왜 우리에게 주님께서 이 봉사사업에, 복음 전파 사업에 우리를 왜 부르시고 보내시는가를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 본당 이 아침은 봉사 사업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388페이지에 마음과 뜻과 생각이라는 문단을 좀 읽겠습니다. 마음과 뜻과 생각이 정욕을 이길 수 있게 되기 위해서 계시록 12장 10절로 기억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기는 자가 되는가? 이기는 자에게 주어지는 영생의 상급인데, 영생은 이기는 자에게 주어지는 상급인데 우리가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 마음과 뜻과 생각이 정욕을 이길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살아계신 구주와 개인적으로 접촉해야 한다. 결론, 이 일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그분의 포도원에 일하는 것입니다. 보시겠습니다. 방황하는 자들에게 그들을 붙들어주는 전능하신 손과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인성으로 나타나신 그리스도를 소개해 주어라. 그러한 자들이 율법과 권력, 그 동정심이 없고 도움을 구하는 호소를 전혀 들어주지 않는 율법과 권력을 믿는 것만으로는 넉넉지 못할진대요. 그들은 따뜻한 손을 붙잡을 필요가 있고 자비에 넘치는 가슴에 기댈 필요가 있다. 마음속에 거룩하신 분이 항상 그들 옆에 계신다는 생각을 간직하게 하고 항상 애절한 사랑을 가지고 그들을 바라보고 계신다는 생각을 갖게 하라. 그들로 하여금 죄를 슬퍼하시는 천부의 마음과 지금도 팔을 펴고 계시는 천부의 손과 나의 힘을 의지하고 나 화친하며 나로 더불어 화친할 것이라 라고 말씀하시는 할아버지 음성을 우리를 통하여 들려주어서 그들로 생각하도록 해주어라. 우리가 이 일에 종사하며 사람의 눈에 보이지 않은 동반자 천사들이 함께 동행할 것이고 우리 곁에 하늘 천사들이 모여 있다. 그죠? 그런 사람들에게는 모여 있다. 사마리아 사람 곁에는 하늘의 천사들이 모여 있었다. 하늘 조정에서 내려온 천사들이 자기 동료들에 대한 봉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업을 수행하고 있는 모든 사람 곁에 서 있다.
그뿐 아니라 그들은 친히 그리스도 자신의 협력을 얻게 된다. 그리스도는 회복자이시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분의 감독하에서 일한다면 커다란 결과를 얻게 될 것이다. 마지막 부분이 있겠습니다. 우리가 이 일에 충실히 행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 다른 사람들의 행복뿐 아니라 우리 자신의 영원한 운명도 결정된다. 그리스도께서는 당신과 저와 여러분들이 친구가 되기까지 향상될 모든 사람들을 향상시키고 싶어 하신다. 이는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와 하나가 되신 것처럼 우리도 그분과 하나가 되게 하려 하십니다. 그분은 우리로 하여금 이기심에서 벗어나게 하기 위하여 곤란과 재난을 겪도록 허락하신다. 그분은 우리 속에 하나님의 품성의 특질, 곧 동정과 긍휼과 사랑이 개발되기를 바라신다. 우리가 이러한 봉사일을 받아들임으로써 하늘 조정에 들어갈 자격을 갖추게 되어지고 우리 자신이 그리스도의 학교에 입학하게 되는 것이다. 이러한 봉사를 거절하면 그분의 교훈을 거절하는 것이고 하나님과 영원히 결별하는 길을 선택하게 되는 꼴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어서 말하기를 이 땅에서 하늘 천사들과 협력하여 일하는 것은 하늘에서 그들의 교제하기 위하여 준비를 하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스가랴 3장을 인용합니다. 내 율례와 도를 행하면 여기 섰는 자들 중에서 왕래케 하리라. 죄 없는 천사들 무리에 포함되어 함께 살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아침 봉사 사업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립니다. 봉사. 너희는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산상보훈은 봉사를 의미한다. 율법이 삶 속에서 실현되어지는 모습을 봉사라고 말합니다. 구호봉사, 의료봉사, 치료봉사, 문서 전도봉사, 말씀을 가리키는 봉사, 다 봉사죠. 왜 주님께서 우리에게 봉사를 명하셨는가? 왜 우리를 파송하여 복음을 전파하게 하시는가? 첫 번째로요, 그리스도의 경험과 같아질 것이다.
구호봉사 328페이지는 주님의 교훈과 모본을 따라 사랑의 원칙이 실현되어질 때 그들은 그리스도의 경험과 같아지게 될 것이다. 다시 말하면 왜 우리에게 복음을 전파하도록 명하십니까? 그분과 하나가 되게 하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로 이런 제목이 주어졌습니다. 왜 우리에게 그런 일을 명하셨는가? 그런 일에 헌신하면 생애 자자자질구리한 여러 어렵고 복잡한 문제가 해결될 것이다. 우리가 주님을 찾고 매일 변화된다면, 우리가 그분의 은혜스러운 초청에 기쁜 마음으로 응하여 그분의 멍에를 매기만 하면 모든 불평은 사라져버리고 어려움은 제거되어져 버리고 모든 복잡한 문제는 해결될 것이다. 너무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의 품성이 개발되기 위해서는 예수께서 하신 것처럼 고통당하고 죄로 인하여 괴로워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처럼 봉사할 때 우리의 품성 개발이 이루어진다. 우리 마게도냐 교인들은 맞죠? 극도로 가난한 표현을 쓰시는데 그런 중에서 힘의 겹도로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것이 품성 개발입니다. 증언은 말하죠. 아무리 돈이 없어도 다 하나님의 사업에 참여하게 하라. 그 이유가 있죠. 특권입니다. 특권. 놀라운 은혜의 통로죠. 너무나 아시는 것처럼 타인을 위해서 구원하기 위해서 활동할 때, 희생할 때 불순물이 제거되어지고 정화되어지고 예수 안에 있는 성품의 귀한 진리의 빛이 반사되어지게 하는 그 일에 이기심 없는 봉사사업에 우리를 주님께서 부르신다. 그렇게 말합니다. 특별히 중요한 말씀이요. 건강이 정진되어진다. 다른 사람들을 복되게 하는 데서 행복을 느끼고 기쁨을 느끼면 감각의 행복이 오고 혈액순환이 촉진되어지고 정신과 신체의 건강은 정진되어진다. 성경과 증언은 말합니다. 병든 자가 있느냐? 자신보다 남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서 모아의 봉사에 참여해보아라.
하나님의 축복, 성령의 은혜야말로 치료제이므로 의료선교봉사의 1장에 펴보시면 가장 잘 낫는, 아니 특효약이 있다. 성령의 감화다. 성령의 감화다. 뭘 먹어서 나을 수 있겠죠. 조금 도움이 되겠죠. 씹어먹고 오래 먹고 산책하고 도움이 좀 되겠죠. 하지만 증언은 말하기를 성령의 감화는 최고의 명약이다. 다시 한번 이 동산에서 늘 순결보한 무구한 주님의 가슴 안에 있는 그분의 품성의 향기를 성령을 통하여 기도로 호흡하고 이 향기를 저와 여러분의 반경에 있는 사람들 앞에 느끼고 또 경험할 수 있도록 반사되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대 몸이 아픈가 빈약한가 그러면 그대가 헐벗은 자를 입혀라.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여서 공궤하라. 주린 자의 양식을 나누어 주어라. 그리하면 치료가 급속할 것이고 그들의 영혼은 물된 정원 동산 같게 될 것이다. 진리가 비록 없지만 그들이 작은 비단에서 진심으로 헌신하는 분들이 이 교회밖에 훨씬 더 많습니다. 우리는 삯꾼이 아니죠. 은혜의 보상 보셨죠. 삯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이 아니죠. 이미 우리는 그제 말씀처럼 삯을 받았습니다. 그게 바로 구원이죠. 그렇죠? 이미 받았습니다. 의기소침하고 의심하고 떨고 있는 영혼에게 주님께서 내린 처방은 바로 남을 위해서 봉사하는 삶이다. 일어나서 그대를 보고 연민에 빠지고 슬퍼하고 불만하지 말고 슬픔과 수심에 잠긴 사람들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나가라. 그리하면 자아가 잊어버림 받을 것이고 그대 질병이 신속히 치료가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 더 읽어보겠습니다. 신앙이란 성령의 향기를 호흡하는 것입니다. 신앙이란 성령을 통하여 예수의 품성을 늘 호흡하고 마시는 경험입니다. 그런 뜻입니다. 하늘은 예수를 아주 닮은 사람만 가는 곳입니다.
그러려면 성령을 통하여 주님의 은혜가 날마다 우리 안에 날라지는 경험을 하셔야 합니다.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사랑을, 형제 우애의 사랑을 공급하여 사랑 안에서 깊이와 넓이와 높이와 어떠함을 깨닫고 충만한 은혜의 특권을 누려야 합니다. 세상에 우리와 반대되는 목적으로 역사하는 것이 없다면 무슨 뜻인지 아시겠습니까? 우리가 반대를 당하지 않고 어려움을 당하지 않고 곤란을 당하지 않고 핍박을 당하지 않고 희생이 요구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없다면 어떻게 인애와 관용과 유순과 온유와 오래 참음의 그런 품성들이 활용될 길이 있을까? 은혜들을 활용하면 활용할수록 더욱더 이런 특성들은 증가되고 강화될 것이고, 육신의 양식을 배고픈 자들에게 나누어 주면 줄수록, 헐벗은 사람에게 자주 입혀주면 줄수록, 병자를 방문하여 줄수록, 고아와 과부의 고통을 제거하기 위해서 구제하면 할수록 우리는 더욱더 결정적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실감하게 될 것입니다. 구호봉사 324페이지 말씀. 작은 친절, 행동, 말 한마디, 고통과 압제당하는 사람에게 베푼 작은 사랑의 봉사, 다 불멸의 기록에 보관된다. 가장 훌륭한 많은 풍성한 보상을 받을 사람들은 활동과 열심을 통하여 가난한 자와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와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위한 자비롭고 부드러운 연민의 정을 조화시킨 사람들이 가장 풍성한 봉사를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 주위에는 온유하고 겸손한 정신, 그리스도의 영을 소유한 사람들, 주변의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자질구레한 일을 많이 하는 사람, 그러면서도 그것에 대해서 아무 생각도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 생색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낙심된 사람들에게 친절한 말을 주님께서 주목하신 것처럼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하기 위해서 준 가장 작은 선물, 그것을 주는 자에게 자부인의 생에 따르는 것을 알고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그 모아의 모습에 하늘은 기뻐한답니다. 마지막으로 방금 읽은 말씀처럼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라고 불리운 사람들이 누군가? 누군가? 심판날에 매일의 생에 신실한 사람들, 할 일을 재빨리 깨닫고 칭찬이나 유익을 생각하지 말고 무화로 한 사람들은 심판날에 하나님께 다 보답을 받게 될 것이다.
예, 그의 예수의 마음 여러 부분이 있지만 이만큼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잘 아시는 말씀들이요. 다시 한번 이 동산, 물된 동산, 늘 은혜와 의를 마음에 품고 있는, 그래서 식어지지 않은 열심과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고 작은 친절과 동정이 베풀어지는 복음의 실천적 현장으로 정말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동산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무엇보다 때가 임박할수록 그분의 포도원에 할 일이 많은 이때 우리 각자 주어진 은사 안에서 성심을 다해서 주님과 이웃을 섬기는 그 일에 모두가 충성하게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줄이십시다. 우리 아버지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실 때 아브라함의 경험처럼 아버지 또한 그렇게 고통스러웠고 함께 우시고 함께 아파하셨고 십자가 위에서 칠흑 같은 어둠으로 아들의 용모를 감추시고 아들을 격려하고 힘을 주기 위해서 아버지께서 오신 사실을 우리는 봅니다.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조금이라도 이해하면 인색할 수 없고 욕심낼 수가 없고 사랑하지 않을 수 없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왜 우리가 높은 기대를 가지고 있지만 왜 곤고하고 아직도 푸념하고 불평하는지 각자 깨닫게 하셔서, 오 하나님, 이제 막 인생이 끝나가는 시간이 가까운 우리 하늘의 심판이 끝나가는 엄중한 이 시간 앞에 분명히 주님께서 우리를 다 모으시고 양과 염소를 분별할 그날 앞에 오늘 우리의 삶의 모습이 결정을 짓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동산에서 작은 일들, 냉수 하나 떠주고 한 끼 식사를 대접하고 가장 좋은 것을 이웃에게 나누어 주고 하는 이런 작은 친절과 행동들을 통하여 신앙의 묘미가 뭔가 배우게 하시고 또 기회가 되어지면 이웃을 찾아 방문하고 찾아오는 환우들을 사랑으로 봉사하고 정성껏 섬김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파송하신 주님의 거룩한 뜻이 무엇인지 경험하는 행복을 누리고 싶습니다.
아버지, 오늘 이 한 달도 주어진 우리 모든 일과 속에 엘리사처럼 열심으로 전기를 갈 때 하나님의 부르심을 위해서 준비되어지는 지혜로운 하루가 되게 하셔서 이 땅에 살아가서 집 짓고 빨래하고 또 밥을 짓고 일들이 끊임없이 진행되어지지만 하나님 안에서 이 일이 이루어짐으로 육신의 일로 끝나는 그런 일이 되지 말게 하시고 모든 일이 하늘과 연결되게 해 주시옵소서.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